안녕하세요. 미얀마 양곤의 메이슨입니다. 동남아에서 흔히 즐기는 세팍 다크로입니다. 세팍은 말레이 인도네시아어로 차기라는 뜻이고 다크로는 태국어로 공이라는 뜻입니다. 서로 우리가 먼저다 하는 원조 논쟁이 있긴 하지만 그게 중요할까요? 미얀마에서 친카라고 부르는 칠로는 미얀마의 전통적인 국가 스포츠입니다. 공은 일반적으로 손으로 짠 등나무로 만들어집니다. 골목골목 어디를 가든 몇몇이 모여 즐기고 있습니다. 또한 비록 성적은 좋지 않지만 미얀마인들은 축구를 아주 좋아합니다. 타운십마다 이런 사이즈의 축구장이 있습니다. 열대의 나라답게 천연잔디구장입니다. 각자 팀을 만들어 열대의 땡볕에도 경기를 합니다. 굳이 계절로 따지면 십일월은 미얀마의 겨울에 해당합니다. 양곤의 아침 기온이 약 이십에서 이십오 도, 낮에는 삼십이에서 삼십오 도 정도입니다. 새벽과 아침에 잠시 서늘함으로 아침만 겨울이라 이야기하더군요. 그래도 낮에는 덥습니다. 고급 아파트에는 전기온수기로 따뜻한 물을 쓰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 못하죠. 아침마다 덜덜 떨며 샤워합니다. 미얀마는 한국의 세 배 정도 크고 길쭉해 북쪽 지역은 눈도 오며 꽤 춥습니다. 미얀마에서의 눈이라 상상이 되지 않죠. 어느 나라건 코로나가 어려운 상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기준 이제 구만 명을 넘겨버렸습니다. 매일 약 이에서 삼천 명씩의 증가입니다. 여기저기 백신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과연 최빈국에 속하는 미얀마에게 그런 기회가 올까요? 그저 조심 또 조심 그리고 행운을 바라는 것밖에 없는 걸까요? 제가 해오던 여행업, 부동산업은 올스톱된 지 일 년이 다 되어 갑니다. 겨우겨우 선원 송출업 돌리고 있는데 이제 그것마저 운영하기 힘들어져 갑니다. 우선 선원들이 위험하다고 외국을 나가려 하지 않습니다. 그나마 집이 양곤이면 나은데 집이 지방이면 거의 안 된다고 보면 맞습니다.
지방에서 양곤 사무실까지 와서 각종 원본 서류 전달하고 인터뷰하고 집으로 돌아가 승선 합격 결정 받을 때까지 대기하게 되는데 양곤에서 각 지역의 가정에 들어가려면 테스트와 이 주 격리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만큼 미얀마에서는 양곤의 상황이 위험하고 엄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승선 결정이 되면 승선 전 신체 검사, 코로나 테스트, 양곤에서 격리, 미얀마에서 승선한다면 승선지에 가서 또 격리, 승선 전 마지막 테스트, 외국에서 승선한다면 출발 전 격리와 테스트, 도착해서 테스트와 격리, 또 승선 전 테스트 등등. 선원들도 힘들겠지만 그 모든 시간과 비용을 선주가 부담해야 하니 모두가 점점 더 힘든 상황이 되어갑니다. 선원들은 선박 특성에 따라 각종 면허, 증서, 교육 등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해야 하지만 각종 훈련장, 교육장들이 문을 닫은 상태라 증서 등을 업데이트하지 못하여 승선이 불가한 선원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겨우 승선 결정을 받아도 마지막 테스트해보면 확진. 답답합니다. 이번에는 다소 무거운 주제인 미얀마 내전 이야기입니다. 버마라고 부르기도 하죠. 어느 쪽이든 상관없습니다. 버마라는 호칭이 영국 식민지의 잔재라고 하여 미얀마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만 아웅산 수지 여사는 얼마 전부터 버마연합이라고 불러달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은 일곱 개 구역과 일곱 개 주로 되어 있습니다. 구 지역은 버마족이 주로 거주하고 주 지역에는 소수민족이 주로 거주합니다. 민족으로는 버마족 육십팔 퍼센트, 샨족 구 퍼센트, 카렌족 칠 퍼센트, 중국계 삼 퍼센트, 인도계 이 퍼센트, 몬족 이 퍼센트, 기타 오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얀마의 정식 국호는 Republic of the Union of Myanmar입니다. Union, 바로 이 단어, 백 개 이상의 크고 작은 민족들이 모여 미얀마라는 나라를 구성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점이 내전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약 팔에서 구 개 민족들이 미얀마에서 독립을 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방글라데시 국경 지역의 라카인주 아라칸, 중국 국경 쪽의 샨주, 카친주 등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라카인주의 아라칸은 로힝야 문제와 겹치면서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라카인을 제외한 민족들은 지금까지 대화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지만 라카인의 아라칸은 미얀마 정부와 정면 충돌을 하고 있습니다. 반군이라면 게릴라 등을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 전투기도 있고 헬기도 운용하는 정규군을 갖춘 군대 조직입니다.
라카인주의 반군은 십오 세기 찬란했던 아라칸 제국의 재현을 꿈꾸고 있습니다. 미얀마 정부와 반군들이 십이월 말까지의 평화협정을 체결하였지만 아라칸 반군은 지금도 승려를 납치하고 민간인들을 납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들의 은행과 관공서들을 습격하고 있습니다. 반면 정부 측에서는 라카인주의 인터넷을 끊어버렸습니다. 일반 양곤 시민들은 그저 남의 나라 이야기인 양 무덤덤합니다.
ကိုလူတော့ဝန်ပါအောင်ဝန်ကမှာဝယ်လိုက်ပြီမရှိကေရန်ပြီးဝင်ကြရဲ့ရန်ရန်ပြီးတိုင်းနေဝယ်ငါကလည်းနော်ကိုလူကိုလူကိုလူကိုလူကိုလူကိုလူကိုလူနေမနေမနေမ여보 아누 아누 이거 뭐고 여보 어 봐봐ခွခွခွခွသားဝဲလက်ရှိတော့ဘုံပြီးတော့ရလာလိမနာခွေခခွေခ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 들어보셨죠? 미얀마, 태국, 라오스 이 세 나라의 국경을 접하고 있는 곳이고 마약 재배와 공급으로 세계적으로 악명 높았던 곳입니다. 세 국가에서 연합하여 군대를 동원 소탕하였지만 이제는 흩어져 전국의 산지로 숨어들어 반군들의 자금 일부가 되고 있습니다. 깊은 산속에서 재배 공급하는 바람에 단속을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지금도 방송에는 마약 사건, 질외 사건, 총기 사고 사건 등이 심심치 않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특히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는 마약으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국경 근처와 분쟁지역 출입은 엄격하게 통제되고 있습니다. 댓글에 미얀마가 공산주의 아니냐고 말씀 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예, 공산주의였습니다. 과거형입니다. 그렇지만 군부에서 독재 통치할 때에도 미얀마식 사회주의, 불교식 사회주의라고 할 정도로 공산주의는 뿌리내리지 못하였습니다. 언뜻 한국식 민주주의라는 말을 들었던 기억이 소환되기도 하네요. 현재는 군부 독재에서 민주화되어가는 과정에 있다고 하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총선이 있었고 아웅산 수지 여사가 이끄는 엔엘디가 압도적으로 득표했기에 예정되었던 여러 정책들과 투자들이 연속성 있고 안정되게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도 신남방 정책 이와 알셉으로 아시아 시장을 더욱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얀마는 유엔의 최빈국으로 되어 있어 여러 나라로 수출할 때 무관세 혜택을 보는 곳이 많지만 알셉 체결로 더더욱 그 폭이 커지고 유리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베트남에서는 한국 기업이 한국으로 송금하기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예전에 중국도 그랬습니다. 제가 개방 초기 중국 심천에서 사업을 할 때 보니 어느 대기업에서 한국으로 송금을 해야 하는데 여의치 않으니 특정한 날 직원들에게 일만 달러씩 쥐어주고 홍콩 어디에서 만나자 하는 것 보았습니다. 열 명이면 십만 달러가 되고 백 명이면 백만 달러가 되죠. 그런 식으로 중국에서 자금을 가져나와 한국으로 송금을 하였습니다. 미얀마는 그런 송금에 대한 제약이 없습니다. 다만 유엔에서 자금 세탁에 대한 제재가 있지만 출처만 확실하면 문제될 것 없습니다. 예전에는 외국인도 외화 통장 쉽게 만들 수 있었으나 지금은 소득원을 제출해야 합니다. 지금의 양곤, 미얀마는 무시무시한 속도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미얀마 의회에 아직 군부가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민주화의 첫걸음을 떼고 있으니 지금으로선 너무 많은 욕심일까요?
미얀마에는 두 번의 민주화 시위가 있었습니다. 대학생이 주축이 된 천구백팔십팔 년의 팔팔혁명, 이천칠 년 국민들뿐만 아니라 존경받고 있던 스님들이 참여한 샤프란 혁명이 그것입니다. 당시 스님들이 입고 있던 가사의 색이 샤프란을 닮았다 해서 붙인 이름입니다. 수없는 사람들의 피로 민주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켜봐주는 것만이라도 그들에겐 응원이 되지 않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